훨씬 나아졌어.
와, 시메트라 전설 나왔어요. 왜요? 전 시메트라 좋아해요.
영웅이여.
아, 여기였네. 아씨, 다른 맵인 줄 알았네. 어!
<laughs> 어, 떨어져 죽었어. 와.
식도락 들어가.
골 넣는다. 어, 어, 나 찡겼다. 잠깐만. 아! <laughs> 잠깐만. 어.
오!
임만 겐지 할맛 나겠다 진짜.
빠우님 맞나요?
전 맛있어 죽겠는데 완전.
<laughs> 뭐가?
난 맨날 겐지만 하고 싶어요. 난. 줘봐, 나 저래 다 할 수 있어요 근데. 잠깐, 일, 일부러 토르비욘 했단 말이에요. 잠깐만.
쓰레기통이 튼튼한데.
<laughs>
뭐 하는 거야? 아, 토르비욘이 시점이 낮으니까?
엉덩이 보려고.
아니 이게 옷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
기능적이야.
아, 얘 때문에. 아, 짜증나 죽는 줄 알았어요.
겐지 뭐 했어요, 겐지?
저요?
안 잡았어요?
벽 타고 놀던데.
아니 제
실망스럽다.
많이 잡긴 했는데 제가 너무 잘 숨어 있어요.
마지 못 해준다.
아니 전 잘했는데 우리 팀 뭐하노 전부 다 안 보이는데 여기. 근데 한조가 되게 잘 숨더라고.
음, 잘하더라.
진짜 완전 막 머리카락도 안 보이게 있다가 내 머리카락만 보이면 싸워 죽이더라.
이 머리카락 없잖아.
<laughs> 미친놈아. 진짜 장난 모공 하나에 막 다섯 개씩 있고 그래요 머리카락. 진짜로.
다리요? 다리?
아니 진짜로 진짜. 아 봤잖아요 그때 머리 막 이마 있는 거.
뭐 가발일 수도 있고.
파란 눈에 표창 뽑혔다.
어, 꼽혔는데.
아, 이게 시점 따라 달라요, 이게.
어디요?
아니, 믿지 마세요. <laughs> 그거 예쁜데.
어디 뿌려봐. 아, 보자.
아, 배고프다.
맨날 배고픈 언니는.
니 배 안 고프나?
어.
진짜?
응. 밥 안 먹나니?
묻지, 임마.
니 돼지 아이가, 진짜.
겁나 유치하네 진짜.
<laughs> 아니,
<laughs> 초딩이야.
밥을 무놓고 왜 배가 또 고프노? 아침에 무야지.
말싸움에서 지네.
아니, 더 하면 더 유치해질까 봐 안 했어요. 답이 없어요.
맞는 말이니까 댓글 모한기지. 보고 있어요?
네.
어, 어디 갔노? <laughs>
힐을 진짜 못했구나.
아, 누나 자추.
어, 나 아니야. 나, 나 아니야. 아, 나 진짜 아니야. 나 진짜 아니야. 나 아니야. 아니야. 아, 진짜, 진짜 아니야. 나 진짜 하늘의 맹세코 진짜 아니야. 나 진짜 신의 맹세코 진짜로 아니야. 진짜, 진짜. 진짜. 어, 누구야, 누구야.
저요.
아씨, 진짜. 깜짝 놀랐네. 아, 영.
야. 아,
뭐에 찍은데?
원장.
버그 리포트 해야겠다.
미쳤나? 뭔데 이거?
뭐한데? 뭐하냐고. 다 빗나갔잖아. <laughs>
어, 이-
오이. 하이염.
어, 좀 기계음 들리는데 진짜 디바 같았어요.
전 제가 송어 하나예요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예. 왜요?
아니에요.
아, 이상한 소리 들은 것 같아가지고.
네.